안녕하세요. 귀농의 모든 것입니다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하우스가 이렇게 바람을 맞아서 다 찢어졌어요. 저기 이렇게 다 묶여 있었는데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다 보니까 싹 벗겨지네요. 지금 아직 날이 차가지고 이렇게 찬바람을 직접적으로 맞으면 참외가 다 죽게 돼서 계속 이불을 덮어주고 있는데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불이 다시 벗겨지네요. 지금 냄새가 참외 잎이나 풀 같은 게 얼었을 때 나는 냄새가 있는데 그렇게 냄새가 나고 있는 걸 보니까 이게 전부 다 타격을 많이 입을 것 같습니다. 비닐은 오늘이 일요일이라 가지고 뭐 농협이나 그리고 비닐 공장이 문을 다 닫아서 비닐을 가지고 올 수도 없는 상황이고, 지금 벗겨진 비닐을 덮으려고 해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덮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이쪽에 있던 철근이 날아서 반대로 이렇게 하우스를 다 감아버려 가지고 저것도 다 꺼집어 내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바람이 잠잠해져야지 무슨 작업이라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어떻게 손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최대한 키워온 참외가 타격을 그래도 조금 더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불을 덮어주고 있습니다. 이런 시설 작물은 농협에서 보험이 다 되는데 비닐 같은 경우에는 보험 처리를 하면 처리가 다 되지만 이렇게 참외 작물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보상을 받으려면 여기 있는 모든 참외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어야지만 보상이 나오고, 그렇지 않고 일부가 살아있을 경우에는 보상이 정말 미비하게 나오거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당황스럽네요. 그리고 이게 전부 다 죽더라도 지금 거의 석 달 동안 참외를 모종부터 키워왔었는데 그 시간이랑 그리고 수확할 수 있는 양에 비하면 보험을 받더라도 굉장히 터무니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이렇게 참외가 죽지 않도록 이불을 덮어주면서 저녁이라도 바람이 조금 잠잠해지면 동네 아시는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청해가지고 비닐을 일단 씌워라도 놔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자연재해가 바람만 조금만 불어도 이렇게 하우스가 벗겨지니까 조금 안타깝네요. 빨리 바람이 조금 잠잠해지면 하우스를 빨리 씌우도록 해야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 비닐 씌울 때는 또 비닐을 어떻게 씌우고, 그리고 이렇게 부서진 이게 날린 비닐은 어떤 식으로 복원을 하는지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